연단 앞에 계신 분들이 애국 국민 여러분께 인사를 올림으로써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단 앞에 계신 네, 분들, 애국 국민 여러분께 경례 충성! 바로 그럼 지금으로부터 탄핵무효, 헌정복원, 정신무장, 자유 대한민국의 전사가 되자 대한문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연단에 계신 분은 정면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국회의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의 박근혜 대통령 파면은 불법과 사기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일 원 한 푼 받지 않았으며 헌정농단도 없었다는 것이 재판 과정에서 밝혀졌습니다. 현재 헌법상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추어 사 절까지 힘차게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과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 불법 파면에 항거하다 돌아가신 순국열사 오 인 및 애국열사 사 인과 육이오 사변에서 돌아가신 미군 및 유엔군 전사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도 묵념! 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 이래 육이오 동란을 겪으며 국군 및 유엔군 등 수십만 명의 선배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장렬히 산화하셨습니다. 이에 우리는 자유와 평화를 수호하고 세계 중심의 눈부신 대한민국을 건설하신 선배님들의 고귀한 희생정신을 이어받아 이 한 목숨 기꺼이 바쳐 국가 방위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는 결의와 함께 선배님들께서 이룩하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영광된 역사를 영원히 이어갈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예, 예, 연단 앞에 계시는 에, 연사님들이 애국 국민께 인사하는 것으로 국민 의례를 마치겠습니다. 연단 앞에 계신 분 차렷, 애국 국민 여러분께 경례 충성! 바로 네, 이것으로 국민 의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